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것. 신원에게 있어 새로운 길은 더 높은 곳으로의 성장도 중요하지만 신뢰와 열정, 새로운 기술로 고객의 마음 저 높은 곳까지 도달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행복이 신원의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30년간 쌓아온 열정과 도전이 희망의 미래를 열어온 것처럼 변화와 혁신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온 기업 신원. 1980년 화공약품 판매회사로 출발한 신원은 1987년 신원화학 주식회사로 법인 전환하였으며, 당시 수입 의존도가 높던 플라스틱용 첨가제인 활제 분야의 제품 개발에 집중, 본격적인 생산 판매를 시작하여 미약하나마 한국 화학산업 발전에 일조하는 등 플라스틱 첨가제 분야의 차별화, 계열화, 전문화를 실현해왔습니다. 더불어 합성수지의 사용량이 증가하고 난연 및 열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유무기 신소재의 개발과 새로운 수요 창출의 필요성이 대두됨에 따라 신원산업 주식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신원산업의 설립을 통해 플라스틱 첨가제 생산 분야의 전문성을 높이고자 신원만의 독자적인 제품들을 기반으로 고객 맞춤형 복합 무독 안정제를 개발하여 괄목할 만한 성장세를 거두고 있습니다. 항상 고객 만족을 최고의 가치로 삼으며 제품과 기술 개발에 모든 자원과 역량을 집중해온 신원화학과 신원산업은 전량 수입에만 의존해오던 EBS를 국산화하였으며 지속적인 연구 역량 강화와 제품 개발 및 공정 개선을 통한 무기소재 사업에도 성공적으로 진출, 국내 최초 무독성 난연제 수산화 마그네슘 생산과 그 기술을 바탕으로 한 친환경 소재 하이드로탈사이트를 개발하여 플라스틱 첨가제 전문 제조회사로서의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품질 면에서도 세계 유수의 석유화학 업체들로부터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 국내는 물론 미국, 일본, 중국, 동남아를 비롯해 유럽권에 직접 공급하며 세계에서 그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신원화학과 신원산업의 이러한 노력들은 이달의 무역인상, 천만불 수출의 탑 수상을 비롯해 다수의 특허증, 실용신안 등록 등을 획득하며 플라스틱 첨가제 분야를 선도해가고 있습니다.
21세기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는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한 새로운 제품들이 생겨나고 있으며, 그에 발맞춰 신원은 새로운 생각, 새로운 자세로 한 차원 높은 꿈에 도전하고 그 꿈을 현실로 키워가고 있습니다. 신원화학과 신원산업의 모든 제품은 고객이 신뢰할 수 있는 품질과 보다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끊임없는 열정이 만들어낸 값진 결정체입니다. 플라스틱 활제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고융점 합성 왁스인 하이루브는 신원의 대표적인 생산 제품으로서 각종 합성수지의 활제 용도 외에도 분산제, 이형제, 점착 방지제, 표면 광택제 등 광범위한 활용도를 지닌 제품입니다. 이와 함께 알칼리 금속과 지방산의 결합으로 제조되는 금속 비누계 활제는 그 금속의 종류에 따라 스테아린산 아연 하이플로우, 스테아린산 칼슘 하이테카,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하이마스트, 스테아린산 바륨 하이바스트 등이 있으며 대부분이 연질 및 경질 플라스틱에 적용되는 제품으로 내열성, 내유성, 분산성, 유동성 등 플라스틱의 가공 및 최종 제품의 품질을 좌우하는 고기능성 첨가제입니다. 무기 소재의 제품으로는 분산성이 우수한 새로운 타입의 무독성 난연제로 각종 수지 및 건축 자재용 난연제와 방염제로 사용되는 수산화 마그네슘 플램단트와 열 안정성이 매우 우수한 고순도의 무독 제품으로 PVC에 대한 무독성 열 안정제, 할로겐 수지의 산흡착 중화제, 농업용 필름 보온제, 무독성 난연제로 사용되는 하이드로탈사이트 하이탈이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유무기 소재 원료 생산의 수직 계열화를 바탕으로 고객의 요구에 맞는 우수한 제품 특성을 실현시켜주는 친환경 복합 안정제 개발과 공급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이블렌드는 PVC 분말 복합 안정제로서 기존의 납이나 카드뮴 같은 중금속계를 배제하여 열 안정성과 색상 및 투명성이 우수한 친환경 제품이며, 하이스텝은 액상 PVC 무독성 복합 안정제로서 카렌다용, 페이스트용, 벽지용 등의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언제나 처음과 같은 열정으로 고품질의 화학 첨가제 산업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 신원은 오늘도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신원이 생각하는 미래는 신원을 통해 대한민국이 세계의 자랑이 되고 신원의 제품으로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첫 시작으로 고객의 요구에 부응하는 맞춤형 제품 솔루션화를 통해 고객 만족을 위한 기술을 실현해감은 물론 에너지 산업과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 첨단 산업에 사용되는 고부가가치 플라스틱 첨가제 시장을 확대 발전시켜 향후 5년 내 1천억 원대로의 매출 성장과 수익 창출을 위한 사업 구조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우리 신원은 화학공업에 근간을 두고 중단 없는 연구개발과 신기술 습득을 통한 새로운 가치 창조로 인간의 행복과 번영에 기여함은 물론 인류 문화 창달에 발전적으로 공헌하는 데 최대한 노력할 것입니다.
신원만의 가치를 담아 새로움을 창조해가는 일, 이것이 바로 신원이 미래를 향해 도전하는 이유입니다. 열정이란 이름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기업. 고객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자세로 항상 신뢰받는 기업. 그리고 더 큰 세상을 향한 열정이 숨쉬는 기업. 참 좋은 회사로 당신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 신원입니다.